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줄곧 어디서든 살기 좋은 지방시대를 열겠다고 약속해왔는데요. 하지만 국민의힘이 쏘아올린 이른바 더 큰 서울 정책은 대통령의 지역 균형 발전 의지를 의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주현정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초기부터 지역 균형 발전을 일관되게 강조해오고 있습니다. 국정 목표를 대한민국 어디서나 살기 좋은 지방시대 구현으로 삼고 대통령 직속 지방시대위원회를 출범시킨 것도 그 때문이었습니다. 대통령은 최근 들어 더 자주, 더 강도 높게 이전 정부에는 없었던 과감한 지방시대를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역이 발전하고 경쟁력을 갖추게 되면 그 합이 바로 국가의 발전과 경쟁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당인 국민의힘이 밀어붙이고 있는 김포시 서울 편입안은 이런 대통령의 정책 의지를 무색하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메가시티는 고사하는 지역을 살리기 위해 비수도권 자치단체들이 권역별로 추진하던 것이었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가 그랬고 민선 7기 광주시와 전라남도도 원래 한뿌리였던 만큼 행정통합을 추진한 바 있습니다.
다시 하나가 된다는 통합의 정신을 바탕으로 상생 차원에서 접근하면 여러 현안들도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방 고사에 대처하기 위해 자구책으로 제시됐던 개념이 오히려 서울을 키우기 위한 것으로 활용되는 현실은 비수도권에 사는 이들을 허탈하게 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중심적인 국가 정책이 결정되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지방에 있는 주민들은 바라봐야 되는 그 신호탄이 이번에 터진 것이 아닌가. 굉장히 이제 긴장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김포시 서울 편입안이 제안된 지 며칠이 지나도록 이렇다 할 당론을 정하지 못하며 우물쭈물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수도권 집중 발전이라는 이율배반적인 가치가 충돌하는 가운데 국가의 균형 발전이라는 헌법에도 규정되어 있는 가치가 훼손되지는 않을지 지역민들은 불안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올봄 양금덕 할머니와 같은 이들을 돕는 일제강제동원 시민모임에 대해 국민의힘이 비난하고 보수단체가 고발하는 일이 있었죠. 배상금 일부 기부 약정을 두고 김기현 대표는 시민운동을 가장한 비즈니스가 의심된다는 표현까지 쓰기도 했는데요. 4개월 동안 수사한 경찰이 지난 9월 범죄 혐의점이 없다며 수사하지 않고 사건을 종결하는 각하 결정을 내리면서 시민 모임에 손을 들어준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천홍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5월 국민의힘 최고위원회의. 이 자리에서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가 뜻밖의 발언을 내놓습니다. 양금덕 할머니를 돕는 일제 강제동원 시민모임이라는 단체가 피해자들을 상대로 돈벌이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명분은 피해자를 위한다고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자신들의 배를 불리는 데 목적이 있었던 것이 아닌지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민운동을 가장한 비즈니스이고.
근거는 강제동원 시민모임 측이 지난 2012년 피해자 5명과 맺은 약정서였습니다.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 등 전범 기업과의 재판에서 승소할 경우 받게 되는 배상금 가운데 20%를 시민 모임에 주기로 한 약속이 시민단체의 순수성을 훼손했다는 겁니다. 보수 언론과 국민의힘이 연일 시민 모임을 공격했고 급기야 보수단체는 변호사법 위반 혐의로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변호사가 아닌 단체가 금품 등 이익을 받을 것을 약속하고 중재, 화해 등 법률 사무를 취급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하지만 경찰은 4개월 동안의 수사 끝에 시민 모임에 범죄 혐의점이 없다는 뜻의 각하 결정을 내렸습니다. 경찰은 시민 모임이 피해자들에게 변호사를 알선하지 않았고 배상금 기부 역시 강제동원 피해자들이 직접 제안한 사실을 확인해 이번 사건을 각하했습니다.
이 사건은 수사 종결권을 갖고 있는 경찰이 검찰에 넘겨서 수사할 필요가 없다라고 해서 불송치 결정을 한 것이고요. 불송치 결정 중에서도 혐의 없음 결정이나 죄가 안 됨이나 또 공소권 없음 결정이 아니라 너무 사유가 너무 그 주장 자체로 명백하게 죄가 되기 어렵다고 보고 각하 결정을 한 것입니다.
더구나 배상금의 20%를 시민 모임에 주기로 한 약정은 시민단체 관계자의 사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강제동원 피해자들을 돕기 위한 공익사업에 쓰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후원해 오시고 힘을 보태오신 그분들의 선한 마음까지 매도당한 그런 것 때문에 정말 그때는 견디기 힘들 만큼 모멸감 같은 것들을 좀 느꼈.
국민의힘과 보수단체가 가세해 비난했던 것이 경찰 수사 결과 사실이 아닌 것으로 드러나면서 그렇다면 그렇게까지 무리수를 둬가며 시민 모임을 비난했던 목적이 무엇이었는지 궁금증이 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천홍입니다.
한 민간 업체가 부표나 그물과 같은 해양 쓰레기를 모아서 재생 연료로 만드는 공장을 영광에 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축 허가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업체 측이 주민들에게 돈 봉투를 뿌렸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임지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밧줄이나 그물, 부표와 같은 해양 쓰레기를 가져다 원유 등을 추출하는 공장 건립이 추진되는 영광군 법성면입니다. 하루에 20톤가량의 재생 연료유를 생산하는 시설이 들어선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인근 마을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재활용 시설이 들어서는 부지 주변엔 건축을 반대하는 현수막이 내걸려 있습니다. 심한 악취가 예상되고 1급 발암물질인 다이옥신이 나올 수도 있는 시설이 마을에서 불과 500m 남짓밖에 떨어져 있지 않다는 겁니다.
주민이 사는 동네 속이에요. 말 그대로 가야 보면 다 산촌마을이에요. 너무 인접해 있는 거예요, 가까이에.
업체와 주민 측 갈등이 높은 상황에서 업체 측이 마을 주민들에게 돈 봉투를 줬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주민 설명회가 있기 이틀 전 업체가 현금 10만 원이 담긴 봉투를 주고 다녔다는 겁니다. 취재진이 확인한 금액만 현재까지 80만 원에 이릅니다.
주머니에다 넣었어. 주머니에다 딱 넣어서 주더라고. 나는 콩을 막 이러고 하고 있는데 주머니에다 딱 넣어서 넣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돌려 던져버렸지.
이에 대해 업체 측은 주민 설명회에 참석하는 주민들을 지원하기 위한 교통비였다며 대가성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민 설명회를 할 예정이니 참석해 주십시오라고 말했던 것이지 이게 무슨 대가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영광군은 조례에 따르면 업체가 주민 설명회를 열어야 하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며 업체가 돈봉투를 뿌린 것이 부적절할 수는 있지만 위법 사항인지에 대해서는 경찰이 판단할 사안이라며 한 발 물러났습니다.
군에서는 그것까지 개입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그게 잘못된 뭐 사항이라 하면은 뭐 사법당국에서 처리를 해야 되지 않겠나.
업체 측이 신청한 건축 허가 여부가 다음 주에 결정될 예정인 가운데 마을 주민들은 돈을 주고 간 업체를 경찰에 고소할지 여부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
2년 전 미국 항공우주국이 완도 주변 해조류 양식장의 인공위성 사진을 분석한 자료를 발표해 화제를 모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후 완도 해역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주목받기 시작했는데요. 완도군이 미국 나사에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신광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지구탐사위성 랜드셋이 지난 2021년 4월 촬영한 사진입니다. 나사는 그중 완도 해역의 대규모 양식장에 주목했습니다. 기온이 따뜻하고 조수가 강하지 않은 완도의 얕은 바다는 다시마, 김, 미역을 기르기에 이상적인 환경이라는 내용입니다. 나사는 한국이 초밥에 사용하는 붉은 김의 수출량이 세계 1위라고도 소개했습니다. 이후 세계은행 그리고 세계 NGO 단체 등에서 완도의 해조류 양식장 방문이 이어졌고 해조류 등 지역 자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나사가 완도를 소개한 후에 특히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해외 수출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고 국내 소비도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한미 우주포럼 참석차 서울을 방문한 나사 고위 관계자에게 완도군은 고마움을 담아 감사패를 전달했습니다. 나사는 해조류 양식이 다른 유형의 식량 생산에 비해 담수나 비료를 사용할 필요가 없는 친환경 산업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해조류가 성장하면서 온실가스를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는 해석도 내놨습니다.
Is the benefit to the natural earth environment, right? Is the helping the carbon cycle. And so it was a twofold reason for a good news story for us.
세계식량농업기구는 완도를 중심으로 한국의 해조류 생산 규모가 세계 3위이고 특히 완도의 해조류 생산액은 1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바다 잡초로 인식됐던 해조류의 가치를 높이고 바이오 산업으로 육성하고 있는 완도군은 오는 24일 해양치유센터 개관을 앞두고 나사 분석팀을 공식 초청했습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
천연기념물 제228호 흑두루미가 지난달 말 순천만에 찾아왔습니다. 올해 예상 월동 개체수는 5천여 마리에 이를 걸로 전망되는데요. 박람회가 막을 내린 순천만 정원에 이어 흑두루미 보러 순천만 습지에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김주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겨울철 새들의 낙원 순천만입니다. 이곳에 지난달 28일 흑두루미 360여 마리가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관찰됐습니다. 흑두루미들은 무리를 지어 순천만이 내어준 갯벌 위에서 긴 여정에 지친 몸을 쉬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국내 최초로 위치 추적기를 부착한 채 북상했던 흑두루미도 함께 도래했습니다. 지난 봄 순천만을 떠나 러시아에서 번식한 뒤 다시 순천만으로 돌아오는 6,000km의 긴 여정을 무사히 마친 겁니다.
최종 번식지인 러시아 추미칸 습지대에 4월 27일 날 도착을 했습니다. 그곳에서 번식을 120일 정도 마치고 다시 8월 27일 날 출발해서 순천으로 다시 내려왔는데 63일이 소요가 됐습니다.
지난 겨울 순천만의 월동 흑두루미는 일본 이즈미시에 확산한 AI의 영향으로 최대 9,800여 마리에 이르렀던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순천만 월동 흑두루미 수가 외부적 요인이 발생하지 않는 한 5천여 마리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이즈미시에서 역으로 순천만을 찾아서 한 10,000마리 가까이 작년에 월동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마 한 5천여 마리가 순천만에서 서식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도 순천만을 찾는 흑두루미들의 안정적인 월동을 위해 바빠졌습니다. 흑두루미 희망농업단지 62헥타르에 대한 가을거지를 모두 마친 데 이어 차량 불빛을 차단하는 갈대 울타리 설치도 모두 마쳤습니다.
이제는 AI 차단을 위해 주기적으로 방역 활동을 전개하고 철새들의 움직임을 세심하게 모니터링하면서 철새들의 지킴이 역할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지난 1999년 흑두루미 80여 개체가 처음 발견된 이후 20여 년 만에 국내 최대 흑두루미 월동지가 된 순천만. 순천만에 올해도 겨울 진객 흑두루미들의 안정적인 월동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민관의 움직임이 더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채은지 광주시 의원은 오늘 행정사무감사에서 광주시의 서울사무소격인 대외협력본부의 보좌관이 지난 3일 사직서를 냈다며 국비 확보에 사활을 걸어야 할 시기에 무책임한 처사라고 지적했습니다. 해당 보좌관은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정부 예산안이 국회에 제출되는 것을 끝으로 자신의 임무는 끝났다고 판단해 사직했다며 총선용이냐는 지적에 대해서는 사직서가 수리되지 않았고 아직 공무원 신분이라 입장을 밝힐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전남대학교가 의과대학 신입생 정원 중 지역 인재 비율을 80%까지 늘리기로 했습니다. 전남대학교는 95명을 선발하는 내년도 의대 수시 전형에서 81명을 광주 전남북 출신 고교생으로 선발합니다. 정시 모집 인원까지 포함한 지역 인재 선발 비율은 75%대로 내후년인 2025년에는 80%까지 높일 예정입니다. 전남대 의대의 신입생 모집 정원은 125명으로 수시와 정시 모집 비율은 각각 75%와 25%입니다. 경제성이 없다는 이유로 광주 의료원 설립 사업 타당성 재조사가 무산된 데 대해 지역 시민사회단체가 재도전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광주시민단체협의회는 오늘 성명을 내고 정부가 경제성만을 내세워 광주 의료원 설립을 좌초시키는 것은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몇 푼의 돈과 맞바꾸는 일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협의회는 광주시와 지역 국회의원들은 광주 의료원 설립을 바라는 시민의 염원과 분노를 무겁게 받아들여 예산 심의를 계기로 광주 의료원 설립을 관철시킬 것을 촉구한다고도 말했습니다. 광주시와 금융기관이 대유위니아그룹 계열사의 기업 회생 절차 신청으로 경영난을 겪고 있는 중소협력업체에 대해 본격적인 금융 지원에 나섭니다.
광주시는 광주신용보증재단 등과 함께 대유위니아 협력업체 특례보증지원 협약을 체결하고 50억 원 규모의 특례보증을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보증 한도는 업체당 최대 1억 원이고 오는 9일부터 광주신용보증재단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시는 50억 원 규모의 긴급 경영안전자금을 3차 추경의 긴급 편성에 추가 지원할 예정입니다. 광주 지역 일부 사립유치원들이 예산 집행을 부적정하게 하는 사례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학벌 없는 사회를 위한 시민 모임에 따르면 광주시교육청은 513만 원을 회계 보전 조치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